안녕하세요. 최강내공의 머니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진행자 최강내공입니다. 자, 최강내공의 머니쇼는 우리 시청자들이 다 아시겠지만 어, 가정경제의 흑자가 되는 재무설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재무설계에서 그 중심을 잡아가는 이야기들 좀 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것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어, 그래서 정년퇴직을 하더라도 여유로운 삶을 어, 은퇴 후에도 어, 누릴 수 있도록 어, 어시스트 해드리는 그런 방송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주제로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주제는 어, 아트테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트테크, 누구나 성공 가능하다라는 주제로 오늘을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요즘 들어서는 저금리가 장기화되면서 재테크 하지 않는 분들이 뭐 거의 없을 정도인데요. 어, 여러 재테크 중에서도 어, 쉬우면서도 안전하다라고 느끼는 것들 그리 흔하지 않죠. 거기다가 수익성까지 삼박자가 제대로 갖춰진 거 찾기가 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어, 이렇게 가끔 찾아낼 수 있다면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경제적으로 좀 여유 있게 만들어가는 작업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분산투자 아시죠? 어, 열 바구니에 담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 하더라도 어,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 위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이렇게 자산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뭐 유명인들, 연-, 유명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아트테크 하지 않는 분들이 거의 없을 정도인데요. 어, 그만큼, 음, 몇 년 전부터 떠오르고 있는 재테크 분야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뭐 원금 보장이 되진 않지만 뭐 안전함, 투자 안전성과 투자성, 그리고, 어, 단기간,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 일 개월짜리는 아니고요. 뭐 일 년, 그리고 소액. 어, 우리가 말하는 소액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닙니다. 하지만, 음, 약간의 종잣돈, 천만 원 단위 정도 되는 소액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가 있는 분야죠. 아무래도 아트테크 그러면 미술작품 재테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뭐 수억을 한다 뭐 이런 것들 기사들을 많이 접해 보실 텐데, 바로 그런 측면에서 이거는 좀 소액으로 단기간에, 단기간 일 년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아트테크는 뭐냐? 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주 쉽습니다.
아트와 재테크가 결합한 말인데요. 한마디로 미술작품에 투자하고 그 수익을 챙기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재벌가, 재벌가 오너들이 대부분 하죠. 상속과 증여할 때 자료가 남지 않도록 잘 넘길 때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는 그런 것들이 공개화되면서 어, 우리 서민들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은 주로 재테크를 뭐 부동산, 예금, 적금, 보험 이런 쪽이 한 구십오 퍼센트 하고요. 투자는 보통 주식을 하시는데 거기 그 부분은 뭐 이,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 정도밖에 하질 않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은 부동산과 보험, 예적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예적금보다 보험이 더 많은 거는 참 이상한 내용 중에 하나이긴 하고요. 자, 이렇게 보다 보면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 서민들, 우리 시청자들이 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장기간 묶어놓는 그런 저축 방식을 선택을 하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나 보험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장기간 묶어 놓으면서 현금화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되기도 하죠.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은 일 가구 일 주택 정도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서 뭐 수익을 내기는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계속 이사를 다녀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사를 다닌다는 얘기는 자녀 교육에 미치는 영향이 나쁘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이 되는데, 어, 그렇, 그래서 이러한 예적금, 주식이나 뭐 부동산, 보험 이런 것들은 장기간 묶어둬야 된다는 측면에서 조금 더 안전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원금 손실 위험, 많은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어, 부분 때문에 선택을 하고 나서도 문제가 좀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 내가 만들어 놓은 내 재산, 이것을 투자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뭐 어떤 분야의 재테크로 하느냐가 사실 되게 중요할 겁니다. 뭐 그건 너무나 당연할 텐데요. 그래서 아트테크, 아트테크라는 이 미술작품 재테크의 경우에는 좀 안전하게, 물론 투자 상품이라 원금 손실 위험 당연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안전성, 그 다음에 이제 고수익을 낼 수가 있고, 그리고 오랜 기간 뭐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 단기간 일 년 정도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어, 손쉬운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죠. 아, 미술작품으로 도대체 어떤 수익을 내느냐, 미술작품이 가격이 올라야만 수익을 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수익은 작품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건 당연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비즈니스 시대이기 때문에 다양한 광고, 그리고 전시, 렌탈을, 그리고 방송사 협찬을 통해서, 어, 저작권 수입이 발생이 되거든요. 이게 꽤 수익이 높습니다.
바로 이러한 수익, 저작권 수익을 통해서 작가와 작품을 구입한 그런 투자자가 함께 쉐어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죠. 뭐 일정하게 수익이 뭐 들어오기 때문에 단기 투자 가능하고요. 뭐 중기 투자 정도까지도 가능합니다. 최대 삼 년까지는 가능하니까요. 어, 바로 아트테크를 많이 선택하게 되는 그런 뭐 이유는 어, 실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처럼 현물 자산 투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장이 가능하다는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장기 투자하실 때 그 작가가 점점 유명해져서 어, 옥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작품이 매매가 될 때 어, 금액이 뭐 수억, 수십억으로 간다고 하면 그 사람의 다른 작품들 가치가 올라가겠죠. 바로 그런 측면에서 어, 이 미술 작품, 아트테크 세계를 어, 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미술품 구입만으로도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이로 인해서 매매 차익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작품 구매는 당연히 직접 검증된 아트 갤러리 통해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거를 다시 내가 팔아야 되잖아요. 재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개인이 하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아트 갤러리에 맡겨서 어, 판매를 하면 되기 때문에 아트 갤러리가 판매도 하지만 재판매도 하는, 재구입도 하는 역할, 중개 역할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단기 투자 늘 가능하기 때문에 자산을 현금화 시킬 때 가장 좀 괜찮은 재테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과 같은 저금리가 장기화되는 시점에서는 예금과 적금보다는 조금 더 만족스러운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부분이 특징이겠죠. 물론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 위험은 존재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잖아요. 단지 현물 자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이 확보됐다는 측면이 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수익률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뭐 전 세계적인 측면에서 어, 통계를 내본 수익률인데요. 바로 이십 년간 세계 미술품, 음, 시장의 투자 수익률을 좀 계산을 해보니까 연평균 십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국내 시장의 경우에는 오, 이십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수익이 나는 부분을 작가와, 어, 투자자가 쉐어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괜찮은, 어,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죠. 게다가 이 부분은 저작권료 수익들이거든요.
따라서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이나 주식 예금보단 훨씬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생존 작가의 경우에는 생존 작가의 작품을 어, 구입해서 판매하고 하는 경우에는 어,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생존 작가이기 때문에, 생존 작가의 작품이기 때문에 어, 양도차익에 대한 비과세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절세가 되겠죠. 세금 많이 내야 되거든요. 따라서 우리 직장인들, 뭐 자영업자, 우리 서민들한테는 쏠쏠한 재테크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신고 의무가 아직은 법적으로는 없습니다. 따라서 익명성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담도 덜하겠죠. 어, 그리고 작품을 구입하면 일 년 정도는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길게는 삼 년까지고요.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은 한국 미술시장이 저평가되고 있는 현재 어떤 언, 언제나 그리고 어떤 작품이 큰 호응을 끌지 아무도 알지 못하겠죠. 따라서 미술품, 미술작품 투자 같은 경우는 이러한 수익성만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어, 다른 재테크들과는 좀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미술작품은 가격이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클 거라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따라서 상류층이나 부자들만 할 수 있다. 이거는 착각이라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는 당연히 부자들만 했죠. 하지만 현재는 소액으로도 누구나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서민들, 시청자들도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기존의 불안정한 직장인들 그리고 자영업자들의 재테크 다 단점을 보완해서 어느 정도의 안전성, 그 다음에 수익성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아트테크의 인기 뭐 커지고 있다는 거는 어, 기사를 보셔도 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미술작품에 투자하는 부분은 이렇게 여러 곳에서 저작권료 수입이 발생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미술작품의 가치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매매 차익 당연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안전하면서도 높은 수익 기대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고요. 어, 이런 부분들은 다른 기존 재테크에서는 찾기가, 어, 어렵겠죠. 그리고 미술품 투자, 미술작품 투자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는 뭐 옛날부터 하고 있던, 각광받고 있는 그런, 어, 재테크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지디피가 뭐 삼만 달러 이상 그리고 오만 달러 이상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어, 더욱더, 어, 호응을 크게 받고 있는 분야죠. 그리고 뭐 유명한 작가가 소속돼서 꾸준하게 창작 활동하고 있는 그런 아트 갤러리 경우에는 더욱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보장되는 어떤 재매입 보증서, 어, 들을 직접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재판매가 가능하죠. 내가 구입했다가 다시 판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엄청나게 위험한 재테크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현물 자산을 확보한다는, 부동산과 같이 현물 자산을 확보한다는 측면에서의 안전함, 그리고 어, 기대하는 수익을 좀 크게 하는 부분 우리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는 좀 남들이 다 아는 그런 재테크 벗어나야 될 것 같죠. 어, 아트테크라는, 미술작품 재테크라는 부분, 이제는 좀 제대로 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즉 수익성, 안정성, 비과세, 어느 정도 이 세 가지 요소를 잘 잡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다양한 수익들을 가지고 저작권료 수입이 또 매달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또 생활비로도 쓰기가 좀 용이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뭐 더 이상 예적금과 같은 이자 뭐 거의 없잖아요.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아트테크, 미술작품 재테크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뭐 인기가 많은데 뭐 이유가 있겠죠. 음, 우리 시청자들, 그 다음에 음, 자영업자, 그리고 직장인들, 어, 이런 좋은 아이템 가지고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 미술시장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이제 지디피가 일 인당 지디피 삼만 달러 넘는 건 다 아시죠? 이게 사만 달러, 오만 달러 이렇게 올라갈수록 문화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돈이 갈 곳이 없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지금부터 하나씩 이렇게 준비해 나가는 거 어떨까 생각이 좀 듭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 위험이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더라도 올인하지 않는, 즉 어, 십 퍼센트에서 최대 여유자금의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 부분만 이 비중을, 어, 이런 부분에 해보시고 재미있게 하는 게 좋잖아요. 어, 투자해놓고 두려움에 떨면 안 되니까. 따라서 그렇게 분산 투자를 통해서, 어, 원금 손실 위험을 좀 줄여가는 작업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원금 손실 위험 당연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술작품 같은 경우는 가격의 하방 경직성으로 인해서 조금 더 안정된 투자 상품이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좀 드렸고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세한 그런 뭐 상담이나 이런 것들 받고 싶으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가 있습니다. 최강내공의 머니쇼. 여기 들어오셔서 국내 투자상품 소개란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카페 메인에 뭐 재무상담 전용 연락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문자로 그 내용들, 궁금한 사항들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즐거운 재무설계를 통해서 가정경제가 흑자가 되고 더욱더 여유로운 삶의 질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만 안녕.